판매량과 리뷰를 종합하여 선정한 골프 풀세트 베스트 3입니다. 3위는 야마모토 시그니처 풀세트입니다. 리뷰는 26개, 별점은 4.5점이며 골퍼를 더욱 빛나게 만드는 골프 클럽 풀세트 구성입니다. 가격은 59만 원대이며 가성비 좋고 입문자에게 추천한다는 평이 많았습니다. 2위는 GV투어 골프채 풀세트입니다. 리뷰는 200개, 별점은 5점이며 남성용과 여성용 두 가지 제품입니다. 가격은 69만원대이며 일본 골프 텍사에서 기획한 제품으로 초중급자에게 추천한다는 평이 많았습니다. 1위는 캘러웨이 스텔 카본 풀세트입니다. 리뷰는 121개, 별점은 5점 만점으로 압도적으로 평이 좋은 제품입니다. 가격은 76만원대이며 초보자에게 유명한 제품이며 계속 리뉴얼되어 초보자 이상도 사용할 수 있는 라인업이라는 평이 많았습니다. 골프 풀세트의 재고가 빠르게 소진되고 있으니 제품의 스펙과 재고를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주세요. 트렌드 핫딜 정보를 받아보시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